Hit me if you're able. Can't you see that my relationship is stable? I can see you hate the way we used to mingle, but I think you're just mad 'cause you're single, and you're not gonna stop what we made together. We are gonna stay like this forever. If you break.
네, 열심히구나. 나. 트, 트러플맛 쿠키 언제 온 거야? 전혀 몰랐어. 흐흐, 거미들이 도와준 덕분이란다. 하지만 다른 방을 찾아보는 게 좋, 좋지 않을까? 이번 스토리에서, 이야기, 이번 스토리에서 지난번 영상에서 말했던 우는 어떤 비밀이 밝혀질 겁니다. 지하실엔 너희들이 찾는 물건이 없을 거야. 저렇게 말하니 더, 더 수상한데? 지하실에 뭔가 있는 게 분명해. 계단 내려가기 귀찮으니까 저 방에 들어가 보자고. 알아? 어느새 울음소리가 그쳤네. 그 사이에 얼른 인형을 찾아보자. 정말 특이한 물건이 많네요. 방금 초상화 속 곰인형이 화분 던진 거 봤나요? 여기, 여기 유령이 있다면 옷장 속일 것 같아. 옷장도 영화에서 유령이 많이 나오는 공간이거든. 팝콘맛 쿠키, 키, 지금 옷장 옆인데 무섭잖아. 에이, 설마 유령, 유령이 지시겠어? 으앗! 갑자기 문이 닫혔어. 다시 울음소리가 들리는데, 아, 전등이 나갔어. 서랍장에 서랍이 저절로 열렸다 닫히고 있어요. 있어요. 다들 조심하세요. 물건들이 마구 날아다닙니다. 시계도 거꾸로 움직이고 있어. 정말 유령이 있나봐. 뱀파이어, 뱀파이어 맛 쿠키 이불 뒤집어 쓰지 마. 팝콘맛 쿠키 넌 뭐 아는 거 없어? 공포 영화에서 유령은 천장에 붙어 있을 때가 많아. 천장? 어디? 아무도, 아무데도 없는데? 몰라. 무슨 소리야? 언제 옷장 문이 열린 거야? 옷장 근처에 아무도 없는데? 그럼 저 문을 연 건 누구죠? 아니! 이 부에서 계속됩니다. 에? 에? 어, 일단 여기, 일단은, 여기는 마지막 스토리까지 다 해금을 해서 봤는데, 근데, 으아, 이게 뭐지? 애들이 깜짝, 다 깜짝 놀라고 말았, 말았거든요? 자, 아, 네, 알겠습니다. 이 부에서 계속된다고 하니까 나머지 비밀은 그때 밝혀보도록 하죠.
자, 자, 그럼 여러분 레바. 와, 다음 이 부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You can make it ever, starting with tonight. 'Cause you.